장롱 속 600D와 엄마 백통을 꺼내자. 저는 장롱 속 숨어 있었던 10년 된 엄마 백통과 600D를 가지고 성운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거대한 천체 망원경이 아닌 70-200 렌즈를 가지고 어떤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요? 우선 아담한 삼각대와 미니 적도기를 설치해 봅니다. 장노출에도 끄떡없게 극축 정렬도 세밀하게 하고
아, 이거 미니 적도예요. <laughs>
자랑도 해봅니다. 이 캐논 70-200L 망원 렌즈는 예전 DSLR 취미를 시작하면서 구여친 예쁘게 찍어준다고 중고로 구입했던 녀석인데요. 이렇게 별까지 찍게 될 줄은 저도 몰랐네요. 600D 마지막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캐논 600D는 2011년에 출시된 보급형 DSLR인데 오래되어서 중고가가 저렴하기도 하고 swivel LCD창이 추가되어 있어서 높은 각도 촬영이 많은 별 촬영 시 편하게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천체 촬영 입문자분들께 인기가 있습니다. 인터벌 타이머 릴리즈도 연결합니다. 오늘 전 오리온 자리 근처에 있는 장미성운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큰 대상이기 때문에 70-200의 최대 망원 200mm 초점거리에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 각 1분 노출로 총 20장 촬영을 했습니다. 좀 더 길게 하면 좋겠는데 <laughs> 시간 관계상 20장만 촬영을 했죠. 사실 촬영한 600D는 이렇게 붉게 보이는 성운을 촬영하기 위해서 내장 필터 하나를 제거했습니다. 이러한 류의 카메라를 개조 카메라라고 부르죠.
지난번 말머리 성운 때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이번에 제가 개조하는 장면을 좀 찍어둔 것이 있어서 어떠한 과정을 거치는지 조금 보여드리려고요.
먼저 수많은 나사를 풀어야 하는데 나사선에 꼭 맞는 정밀 드라이버가 있어야 합니다.
단자로부터 케이블을 분리하는 작업도 세밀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핀셋 등의 도구도 필요하죠. 이것이 바로 600D의 이미지 센서 뭉치입니다. 여기에 오늘의 제거 대상이 있습니다. 장미 성운이 내품고 있는 빛의 파장을 막고 있는 녀석이죠. 보이는 푸른빛의 필터가 제거 대상입니다. 깨끗하게 떼어내야 하는데 깨져버렸네요. 분해의 역순으로 조립을 하면 되는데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꼼꼼하게 하면 됩니다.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다만 이런 걸 도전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개조된 600D로 촬영한 겨울철 별자리가 다 보이는 광각사진인데요. 수많은 성운들이 찍힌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삼식이 렌즈로 마차보 자리를 찍은 것인데 꼭 망원 렌즈가 아니더라도 장롱 속 여러 렌즈들로 예쁜 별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은하수를 촬영할 때도 훨씬 풍부한 느낌의 결과물이 나온답니다.